자, 이번 실습은 매트 소스를 이용을 해서 인트로 애니메이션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더블 클릭해서 자, 7주차 02 폴더에 있는 요 소스 3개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Footage 가져오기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3개의 소스가 프로젝트에 들어와 있는데요. 자, 매트 소스가 여기 있네요. 얘를 더블 클릭해서 자, 스페이스바 누르고 육안으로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흑과 백으로 된 매트 소스가 보이죠? 예, 마치 연기가 이렇게 허공에 이렇게 퍼지는 듯한 느낌의 매트 소스입니다. 이 흑과 백이기 때문에 우리가 트랙 매트에서는 알파 매트를 써야 되나요? 루마 매트를 써야 되나요? 네, 그렇죠. 흑과 백은 루마 매트를 사용해야지만 됩니다. 네, 루마 매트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매트 애니메이션을 저랑 같이 만들어 보죠. 자, 매트 소스를 선택을 해서 얘를 composition, 네, 요 아이콘 위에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올려놓고요. 자, 컨트롤 K에서 composition 세팅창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composition의 이름을 매트 애니 underbar intro, 네, 이렇게 해주시고 뭐 사이즈는 1024768로 해주시고요. 초수는 5초로 이렇게 해주세요. 뭐 배경색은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확인 눌러주시고요. 네, 이 매트 소스가 타임라인에 있는데, 자, 요 매트 소스의 백그라운드를 뭘로 줄까요? 이 매트 소스는 요 fire smoke를 줍시다. fire smoke.jpg를 매트 소스 밑으로 갖고 와야 되죠. 반드시 소스는 위에 있고, 예, 그 밑에 적용되는 거는 요 밑으로 가야 됩니다. 네, 그래서 트랙 매트를 자, 루마 매트를 선택해 주면 요 하얀색 연기 안에 백그라운드가 이렇게 보이게 되죠. 그쵸? 근데 백그라운드가 좀 사이즈가 작네요. 예, 사이즈를 좀 키워주죠. 자, 얘 선택해서 자, 단축키 S 눌러주시면 스케일이 나옵니다. 비율. 그래서 얘를 쭉 이렇게 늘려주세요. 쭉쭉쭉 늘려서 대략 한 160 정도, 160 정도 해주면 화면에 꽉 차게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스페이스바 눌러서 확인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매트 소스에 fire smoke가 이렇게 보이게 되죠. 그쵸? 근데 만약에 루마 매트가 아니라 invert 반전을 하게 되면 반대가 되겠죠. 반대가. 네, 이렇게 자, 연기는 뻥 뚫려서 배경색이 보이고, 네, 그리고 fire smoke가 이 외곽에 보이게 되네요. 그쵸? 자, 다시 트랙 매트를 루마 매트로 선택을 해주고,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엔 gradient BG를 선택을 해서 맨 밑으로 이렇게 내려놓습니다. 얘도 사이즈가 작으니까 단축키 S 눌러서 스케일 쭉쭉쭉 늘려서 얘도 한 160 정도 늘려서 백그라운드를 채워주시고요. 네, 이렇게 되면 백그라운드 gradient BG 위에 매트 소스를 이용한 이렇게 간단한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 상황에서 우리가 텍스트 애니메이션 한번 넣어보죠. 텍스트를 자, T 선택해주고 T, 자, 클릭해서 저는 제 이니셜이 문이기 때문에 자, 문스 포트폴리오 라고 이렇게 해서 쳐줄게요. 문스 포트폴리오. 자, 요 문스는 좀 더 강조를 해줍시다. 두꺼운 걸로. 얘는 임팩트로 줄게요. 저는 뭐 아무 폰트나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폰트를 넣어 주셔도 됩니다. 이 문스가 이렇게 자간이 좁나요? 자간을 좀 넓혀주죠. 이렇게 해서 네, 한 0 정도 해서 이렇게 문스 포트폴리오라는 텍스트가 완성이 됐어요. 이 텍스트가 저는 처음에는 0초에서 이렇게 안 보였다가 1초에 이렇게 딱 완성되는, 1초에 딱 완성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거예요. 요 폰트를 일단은 요 맨 위로 올려놓읍시다. 이렇게 맨 위로, 소스 위에 맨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렇게 되겠죠? 자, 텍스트를 선택해서 포지션의 P, 단축키 P를 누릅니다. 네, P를 누르면 포지션 나오죠? 네, 키를 0초에다 두시고, 키를 0초에다 두시고, 자, 0초의 위치를 잡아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텍스트의 위치를 이렇게 왼쪽 바깥으로 이렇게 빼냅니다. 이렇게 빼냈으면 자, 위치에 스톱워치 켜주시고요.
자, 저는 1초만큼 애니메이션 줄래요. 그래서 키를 1초에 이렇게 두시고요. 1초 두고, 자, 오브젝트 텍스트 붙잡고 Shift 누르면서 이렇게 이동을 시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자, 그러면 자, 1초 애니메이션 이렇게 딱 만들어지고, 네, 이렇게 인트로 애니메이션 만들어지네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모션 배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일정한 속도로 텍스트가 나오니까 너무 기계적인 느낌이에요. 재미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우리는 ease 값을 줘야 됩니다. 그쵸? 자, 우리가 간단하게 ease 값 주는 거는 단축키가 뭐였나요? F9죠? 네, 이게 선택을 해서 해당 키프레임을 선택을 한 후에 자, F9를 눌러서 ease 값 이렇게 먹으면 자, 요렇게 마름모꼴에서 요런 모양을 바뀌게 되죠. 그쵸? 자, 만약에 F9를 눌러서 ease 값이 안 먹어지면 자, 오른손 마우스 버튼 눌러서 키프레임 도우미에서 여기 천천히 들어오기 및 나가기를 선택해주면 지금과 똑같은 형태의 아이콘으로 바뀌면서 ease 값이 먹어요. 네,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네, 아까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처음엔 빨랐다가 천천히 느려지는 이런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죠. 이걸 좀 더 커스터마이징 하고 싶으면 자, 그래프 에디터를 이용하면 되죠. 그쵸? 자, 위치 선택해 주시고 그래프 에디터 클릭하면 이렇게 그래프가 보여요. 그쵸? 처음엔 빨랐다가 점점점 속도가 줄어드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보이는데, 자, 이 점을 클릭해서 자, 노란색 요 바가 나오면 얘 끝을 붙잡고 쭉 좌측으로 당겨주면 이렇게 처음에는 엄청 빨랐다가 급격하게 느려지는 네, 이런 애니메이션이 되겠죠. 그쵸? 네, 0초에 두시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아까보다 훨씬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매트 소스를 이용을 해서 트랙 매트는 루마 매트를 이용을 한 인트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실습 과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매트 소스를 이용한 인트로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하는 거고요. Composition 사이즈는 1280에 720으로 해주시고 duration 지속 시간은 5초에서 10초 사이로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드시 매트 소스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이 매트 소스는 우리 그 실습 소스에 들어가면 여러분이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다운받으면 자, 이런 폴더가 있을 텐데 이 폴더 안을 보면 뭐 여러 가지 이제 형태의 매트 소스들, 흑과 백으로 된 매트 소스들이 있습니다. 좀 볼게요. 여기 잉크를 좀 볼까요? 잉크 보면 자, 이런 형태의 매트 소스가 있고요. 또 뭐 물 매트 볼까요? 뭐 물 매트. 자, 이런 형태의 매트 소스가 있고, 이런 소스들 갖고 와서 여러분들이 매트 애니메이션 만드시면 돼요. 또는 뭐 기타로 가서 여기 뭐 이렇게 뭐 터지는 폭파되는 효과들, 뭐 이런 것들 이용해서 인트로 영상을 만드시면 돼요. 자, 선택을 하셨으면, 자, 그 다음엔 여러분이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문수 포트폴리오로 만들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은 본인 이니셜이나 또는 본인 이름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반드시 텍스트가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 뭐 포지션을 이용해도 되고 스케일을 이용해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쓰시고요. 반드시 천천히 들어오기 및 나가기, ease 값은 반드시 넣어주셔야 됩니다. 텍스트 애니메이션에 그것 좀 유념해서 만들어 주시고요. 그래프 에디터 이용해서 만드셔도 돼요. 이렇게 그래프 에디터. 자, 그 다음에는 요 백그라운드 이미지는 별도 제작이 가능해요. 또는 제작하기 싫으면 그냥 여기 있는 백그라운드 이미지, 여기 있는 거 또는 파이어 스모크 이런 것들 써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이렇게 5가지의 룰만 지켜서 여러분들의 인트로 애니메이션을 매트 소스를 이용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여기까지 과제 안내에 대해서 마치겠습니다.